전날 매불쇼에서 엄청난 폭로를 했던 백해룡 경정이 오늘은 MBC 방송에 직접 출연해 새로운 사실을 또 폭로했습니다. 이거 어쩌면 내란급 사건으로 커져 윤석열, 한동훈, 심우정 전부 살아남기 어려워 보입니다. 혹시 김건희 일가, 저수지가 이것과 관계가 있습니까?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제 23년 2월경에 검찰에서 말레이시아 조직 수사가 덮었다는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죠.
예.
백해룡 수사팀은 당시 말레이시아에서 화물로 배송된 사건을 수사하고 있었는데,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은 나무도마 속에 필로폰을 넣어서 항공 화물로 국내로 보내고 국내에 잠입해 있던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그 화물을 받아서 유통을 시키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한눈에 보아도 이상한 거죠.
예. 예. 음.
화물 무게가 140kg 정도 되고 도마 개수로는 120개 정도 됩니다.
음. 예.
나무 도마예요. 동네 마트에서 그 120개 정도면 50만 원 정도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데 항공 화물 배송료는 400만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상하잖아요. 나무 도마를 외국에서 항공 화물로 엄청난 가격을 몇 배를 주고 구입을 하잖아요.
음.
이상합니다. 항공 운송료는 비싸기 때문에 주로 외제차 부품, 의약품, 화장품 등을 배송하지요. 배보다 배꼽이 큰 이런 배송은 누가 봐도 이상한 겁니다. 세관 직원들이 눈을 감고 있어도 전자통과 시스템에서 검사하도록 했을 텐데 이상하죠. 필로폰을 넣고 또 허술하게 접착한 면이 육안으로 바로 관찰되는데 박스 중 한 개만이라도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시켰다면 또 바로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이게 적발되지 않았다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음. 그래서 예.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던 필로폰이 20kg 정도 되는데 60억 원 정도 이르는 가액이란 말입니다.
음.
위험 부담이 엄청날 텐데 이걸 이렇게 허술하게 보냈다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사를 한가 하셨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수사 중단 외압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의혹의 이제 큰 줄기 아니겠습니까, 경정님?
네.
아무튼 뒤늦게라도 합동수사팀이 이제 꾸려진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에 대해서 좀 경정님 좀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신 것 같아요.
검찰은 경찰이 말레이시아 조직을 수사하기 전에 검찰이 먼저 수사를 했어요.
예.
그런데 실체를 확인하고도 수사를 덮어버렸습니다. 수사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데 검찰 스스로 주체가 돼서 칼을 쥐고 셀프 수사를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검찰이 이걸 덮었다라고 이렇게 판단하시는 근거가 뭘까요?
기록이 있어요.
기록이요?
검찰이 수사를 진행하다 덮었던 기록이 있는데 한 번 덮은 게 아니고 두 번 덮었어요.
예. 예.
그것도 기관을 달리해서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한 번 덮었고요.
예.
중앙지검 강력부에서 또 한 번 덮습니다.
덮었다는 게 어떤 뜻이에요?
범죄 혐의가 있고 증거가 있는데 수사를 진행하지 않는 거죠.
예.
그리고 범죄자들이 확인이 됐는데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을 수배 조치하지 않고 출국 금지 조치하지 않고 국내에 마음껏 들어와서 마약을 유통할 수 있도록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검찰은 두 번씩이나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덮었다라는 게 지금 경정님의 판단이시고, 또 한 가지, 또 하나의 축은 경찰 같은 경우도 지금 경정님이 주로 수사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계속 수사 중단 외압이 들어왔다라는 거잖아요. 그 전에 이제 제기하셨던 의혹이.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경찰 라인을 통한 외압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경찰 라인은 그 수사 지휘 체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그 지휘 체계에 내려온 명령이나 그 문서로 입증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검찰 같은 경우는 영장으로 수사 방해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아,
영장으로 검찰이 방해해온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 한 번도 그게 입건돼서 수사가 진행된 적이 없고요.
영장으로 방해했다는 것은 영장 청구를 안 해줬다 이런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영장 청구를 반복적으로 하지 않으면 수사를 진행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예. 그러면 지금 그 경정님의 말씀을 중간 정리하면 검찰도 문제가 있고 경찰도 문제가 있다라는 건데, 그런데 검경 합동수사팀이 꾸려져 봤자 결국은 자기들의 오히려 치부를 가리려고 하지 않겠느냐. 혹시 이게 문제의식일까요, 그러면?
이 사건 내용은 굉장히 복잡해서 수사를 오랫동안 해왔던 영등포 수사팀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 영등포 수사팀 같은 경우는 지금 사건 의혹이 이미 상실돼서 수사 종결을 하려 했던 그런 팀인데.
예. 음, 음.
네, 공감합니다. 해당 건도 꼭 특검으로 가야 하지만 일단 이 3특검 때문에 당장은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앞으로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각 한 명씩 특검 후보를 추천하고 이 대통령이 이들 가운데 특검을 임명합니다. 내란 김건희 특검은 최장 11일, 순직 해명 특검은 최장 12일 내 특검을 임명해야 해 늦어도 22일까지 3대 특검이 모두 출범할 예정입니다. 이후 준비 기간을 거쳐 오는 7월부터 특검 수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내란 특검인데 12.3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된 윤석열 범죄 의혹 11건이 수사 대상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밝혀야 할 것은 비상계엄을 왜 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이는 국민의힘 의원은 물론 대통령실 고위 직원들조차도 이해할 수 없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나아가 국짐한테는 내란 특검보다는 이게 더 문제로 보여집니다. 김건희와 관련된 16가지 의혹이 수사 대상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 가방 수수, 통일교 선무 의혹, 건진법사 연루 의혹, 명태균 관련 20대 총선 공천 개입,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관저 이전 과정에서 무자격 업체 개입 과정 의혹 등입니다. 해당 건은 국짐의 공천 개입 부분으로 확대될 수 있어 굉장히 큰 파장이 있을 수 있으며 채해병 특검도 마찬가지입니다. 채상병 의혹은 당시 채상병이 어떻게 숨지게 됐느냐 하는 점과 함께 이후 이를 은폐하기 위해 어떤 시도가 있었느냐 하는 점이 더욱 큰 의혹입니다. 사실 안타까운 것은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특검을 추진하는 것은 국민적 열망과 함께 기존 검찰 조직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습니다. 검찰은 그동안 내란 수사 과정에서 경호처의 압수수색 영장을 불허한다든지 몇 차례 이해하기 힘든 행태를 보여왔고 심지어 두창이를 풀어주었습니다. 결국 그런 게 쌓여 이제 기소청으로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다만 언론이 문제입니다. 언론사의 주목적은 공정보도가 아니라 본인들이 가진 힘을 보여주려는 겁니다. 지금 MBC는 민주당이 정권 잡은 것도 자기들 덕이라고 생각할 거고 이제는 이빨 빠진 내란당 공격해봤자 이슈도 안 될 거니 현 정부의 본인의 입김이 이 정도라는 걸 과시하고 싶을 겁니다. 그 결과가 김병기 의원 이슈를 통한 민주당 길들이기죠. 언론은 항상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